저번 영상에 이어 이번에 설명드릴 헤드라이너 버그는 한 번에 2성 뽑기입니다. 아칼리는 빅히트라는 특성으로 KDA와 true damage를 필드 위 시너지 구성만 맞춰준다면 자유롭게 특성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전부터 이 빅히트라는 특성 하나 때문에 아칼리가 자꾸 헤드라이너 로직을 파괴하고 기물이 5개 이상 있음에도 헤드라이너가 등장하기도 했죠. 이번에도 이것 때문에 일어난 버그로 추측되며 조건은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true damage나 KDA 특성의 헤드라이너 아칼리를 구입 후 필드 위에 배치해줍니다. 다음으로 기물들을 이용하여 필드 위에 구성된 시너지를 변경해 빅히트를 통한 아칼리의 특성을 바꿔줍니다. 그 후 상점 새로 고침을 통해 다음 헤드라이너를 찾아준 뒤 상점의 첫 번째에 있는 기물을 구입 후 바로 다시 판매해주고 빅히트를 통해 바뀐 특성의 아칼리를 판매해서 상점에 활성화된 헤드라이너를 구입해주면 헤드라이너가 적용이 되지 않은 채로 이성 기물을 획득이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이미 4코 이상을 하나 건진 채로 시작할 수 있어 현 메타 1tier에서 내려올 생각이 없는 다수 4코 기물 위주로 구성된 제자입보 덱의 완성도를 높이거나 아주 쉽게 4코 3성을 찍을 수 있습니다. 현 본섭 14.3B 패치 기준 아직도 활용이 가능하며 저 또한 금일 2월 17일 토요일 아주 쉽게 성공했으며 동시에 바로 4코 3성도 찍어냈습니다. 저는 빨리 이 영상이 알려져 개발자 쪽에 빠른 대처가 있었으면 좋겠고 곧 다가올 대회에도 큰 영향이 없었으면 하는 바입니다.